오늘은 고린도후서에서 있는 예수님의 모습, 질그릇에 담긴 보배다. 고린도후서에서 보여주는 예수님은 질그릇에 담긴 보배다라는 내용 같이 살펴보시죠. 성경 66권에 예수님의 모습이 각각 다 들어있습니다. 이게 다 합쳐지면 예수님의 모습이죠. 근데 그것으로도 우리가 예수님을 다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요한복음에서 말하듯이 예수님의 모든 것을 성경에 다 기록해 놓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하나하나 알아갈 때 배움을 넘어서 방금 기도했던 것처럼 그 모습이 내 모습이 되고, 그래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고린도후서에 있는 질그릇에 담긴 보배, 예수님의 모습을 고린도후서 4장 7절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고 시작을 할까요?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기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가 질그릇인 거고, 이 보배는 무엇이냐면 심히 큰 능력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 앞에 내용을 보면은 결국 예수님에 대한 것임을 알 수 있어요. 보배는 하나님을 아는 영광의 빛, 바로 앞에 나와 있죠. 생명, 예수, 복음, 이게 보배예요. 그 보배를 질그릇, 인간의 몸에 담았다. 우리가 그런 존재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럼 바울이 이 말을 왜 하냐면 예수님의 모습이 보배가 질그릇에 담긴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질그릇인데 보배가 우리 안에 담겨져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삶도 돌아보면 질그릇에 보배가 담긴 삶이었다. 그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이제 설명하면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 우리도 그런 은혜를 입은 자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것을 이제 이해하려면 질그릇의 의미를 좀 먼저 살펴봐야 돼요. 질그릇의 의미를 신약에서 그리고 구약에서 좀 살펴보시죠. 자, 질그릇은 먼저 사람을 말해요. 디모데후서 2장 20절 한번 넘어가 봅니다. 질그릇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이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사람이에요. 자, 디모데후서 2장 20절과 21절입니다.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 여기 보니까 그릇, 질그릇은 토기 그릇을 말해요. 토기, 흙. 아닌 것은 금그릇, 은그릇, 놋그릇이죠. 반대인 것, 다른 것은. 질그릇은 토기 그릇을 말해요. 흙으로 만든 거.
이 질그릇은 결국 하나님이 불러서 사용하는 사람이다. 이제 이 구약으로 넘어가서 보면은 이 질그릇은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이사야서를 봅니다. 이사야서 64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사야서 64장 8절. 제가 읽어봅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 신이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 질그릇은 하나님이 쓰는 그릇인데 하나님이 이 질그릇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흙을 가지고 토기장이로서 질그릇을 만드셨어요. 그게 우리죠. 그리고 만드셨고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자, 이제 구약의 제사제도를 통해서 이 질그릇의 특징을 볼 거예요. 지금까지는 질그릇이 누구인가, 무엇인가를 본 거고 질그릇의 특징을 볼 거예요. 첫 번째 질그릇의 특징은 쉽게 부정해진다. 조금 다르게 말하면 죄의 영향을 아주 잘 받는다, 그런 뜻입니다. 레위기로 넘어가 봅니다. 레위기 11장 33절이에요. 레위기 11장 33절 시작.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앞에 내용 보면은 부정한 짐승 얘기가 나와요. 그 부정한 짐승이 만약에 그 그릇에, 질그릇에 딱 떨어지면 질그릇도 부정한 것이 된대요. 그러면 뭐 좀 닦아내고 쓰면 되지 않을까. 근데 여기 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냐면 깨뜨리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볼 포인트는 부정한 것에 닿으면 질그릇이라는 것은 바로 부정해진다는 거예요. 인간이 어떤 존재냐면 부정한 것을 닿으면, 부정한 것을 보면, 죄를 보면 멀리하는 게 아니라 쉽게 죄에 노출되고 쉽게 죄의 영향을 받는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욕을 생각해 보면 쉬워요. 어느 날 저희 아이가 이렇게 손가락 욕을 저한테 앞으로 이렇게 보여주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혼을 내면서 너 어디서 그거 배웠어? 그랬더니 잘 모르는데 유치원에서 누가 그걸 욕하는 거를 봤대요. 그래서 그걸 저한테 앞에서 하는 걸 뭔지 잘 모르니까 <laughs> 그래서 전 또 이제 순간적으로 또 이렇게 화가 나가지고 화를 내면서 하지 말라고 했죠. 신기한 게 아이들이 좋은 것도 잘 배우지만 욕, 이게 의미가 뭔지도 모르는데 금방 배워요. 그쵸? 죄를 사람은 욕을 쉽게 배우고 또 죄를 반복해서 접하다 보면 죄가 어떤 상황이 되냐면 일상이 돼요. 죄는 분명히 죄거든요. 근데 죄가 반복되면 일상이 돼요. 제가 어제 기사를 한 개 보다가 참 이런 기사 제목이 있네라는 것을 봤어요. 뭐냐면 아이돌 가수 있잖아요. 아이돌 가수가 성인이 되었다, 성숙했다라는, 성숙미가 물씬 풍긴다라는 어떤 그런 기사가 나온 거예요. 무슨 내용인가 봤더니 아이돌이면 이제 어릴 때부터 이렇게 가수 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잖아요. 연예 활동을. 근데 이제 이 아이돌이 나이가 좀 들면서 이제 좀 더 이렇게 노출이 심한 옷, 어떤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화보로 찍거나 그런 옷을 입으면 제목이 뭐라고 나왔냐면 그런 것을 보면서 성숙이다, 성인이 되었다라고 말해요. 근데 그게 성숙과 성인이 된 것이 아닌데 우리가 이것이 음란한 것이 계속 노출되고 반복이 되다 보니까 그것을 성숙과 성인이 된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죄는 반복이 되면 일상이 되고 죄는 반복이 되면 죄처럼 여겨지지가 않아요. 한동안 이런 기사 여러분 보셨을 텐데 사기를 쳐서 감옥에 가더라도 평생 살 돈을 사기를 쳐서 모을 수 있으면 난 감옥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젊은이들의 어떤 이야기들이 뉴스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작년에 봤던 것 같아요. 사기를 쳐서 감옥에 가도 괜찮대요. 갔다 나와서 몇 억을 사기를 쳐서 갖고 있으면 자기가 앞으로 살아갈 돈이 충분하게 있기 때문에 감옥에서 몇 년 고생하는 거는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는 기사를 봤어요. 죄는 반복되면 위험 인식이 사라지고 그것이 일상이 되고 마치 진리처럼 여겨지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죄에 금방 노출되고 죄에 금방 영향을 받아요. 자, 이때 처리하는 방법은 깨뜨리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보배세요, 예수님이. 근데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어요. 그 말은 곧 질그릇으로 오셨다. 질그릇 안에 몸에 담기셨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근데 질그릇이 어떤 거라고 했냐면 죄의 영향을 쉽게 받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죄의 영향을 쉽게 받는 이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래서 죄의 영향을 받진 않으셨지만 그런 죄의 영향을 쉽게 받는 인간의 모습처럼 모든 사람의 죄를 다 흡수하셨어요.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깨뜨려 죽으셨죠. 예수님이 질그릇에 보배를 담기신 모습인 것이 바로 여기 드러나요. 사람이 죄인의 몸이 금방 죄에 노출되고 죄의 영향을 받듯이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의 영향을 받진 않았어요. 근데 마치 예수님이 죄인으로 돌아가셨잖아요. 우리의 모든 죄의 영향을 다 받은 것처럼 여겨지셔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신 거죠. 질그릇에 담긴 보배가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죄에 쉽게 이렇게 영향을 받는 질그릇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냐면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대신 회개하는 자리로 나가는 중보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죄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이 어떤 죄가 보이잖아요. 그럼 그게 곧 내 죄라는 의미예요. 이 사람에게 있는 죄 나한테 아예 없나요? 아니에요. 내가 저건 잘못됐어, 저건 악해라고 판단할 때 나도 똑같은 질그릇이기 때문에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그 죄가 나에게 반드시 있어요. 그럼 내 모습은요? 내 모습은 저 사람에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반드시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죄를 볼 때 내가 질그릇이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예수님처럼 그 사람의 죄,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회개하는 중보의 자리로 우리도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보배로서 질그릇에 담겨서 모든 죄의 영향을 받은 사람처럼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다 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중보하셨어요. 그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젠 다른 사람의 죄를 보고 아, 저게 나한테 있는 거구나. 나도 질그릇인데 나 저거 영향 분명히 받았지 하고 대신 내가 회개한 중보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자, 또 두 번째 특징이 있어요. 이 질그릇의 두 번째 특징은 부정하지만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레위기로 이제 가볼게요. 부정하지만 쓰임받을 수 있다. 레위기 6장 28절 말씀입니다. 자, 읽어봅니다. 시작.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여기서 그 고기는 속죄 제물을 말해요. 그러니까 속죄 제물을 지금 어디에 삶았다고 하죠? 토기. 왜 삶으냐면 이거를 이제 삶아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먹기 위한 것이에요. 속죄 제물이 어떤 부분들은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과 레위인들, 성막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먹을 양식으로 주시거든요. 근데 이때 토기에도 삶을 수 있고 또 어디에도 삶을 수 있다고 하죠? 유기. 유기는 놋그릇 이런 걸 말해요. 쇠로 된 그릇. 성전에서 원래 토기 그릇은 성막 안에서 쓸까요? 안 쓸까요? 안 써요. 금그릇, 은그릇, 놋그릇을 써요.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쓰냐면 정결하게 한 다음에 써요. 그러니까 금그릇, 은그릇, 놋그릇은 왜 쓸 수 있냐면 하나님이 쓰라고 명령했기 때문에 쓸 수 있고 동시에 정결하게 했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토기 그릇은 원래 쓰라고 안 한 거예요. 그럼 토기 그릇은 원래 쓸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원래 쓸 수 없는 거니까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없는 거죠. 그러니까 토기 그릇은 원래 쓰지 않는 그릇이면서 정결하지도 않고 부정한 성전에서 쓰기에는 부정한 그릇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속죄 제물을 삶을 때는 예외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뭐 이런 때겠죠. 설거지를 잘 안 해놨어.
<laughs> 속죄 제사 드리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그릇이 부족한 상태가 오실 수 있겠죠. 그럼 그때 예외적으로 토기 그릇에 이걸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이 질그릇에 담긴 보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죠. 제가 질문해 볼게요. 사람의 몸은 다른 사람을 속죄하기 위한 제물로 쓰여질 수 있나요? 없나요? 원래 그러니까 제가 우리 어머님을 대신해서 죽으면 어머님 속죄 받을 수 있나요? 없나요? 왜 없죠? 죄인이니까. 죄인은 죄인을 대속하지 못해요. 근데 예수님은 질그릇, 죄인의 몸에, 사람의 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죄를 대속하시는 제물로 드렸어요. 원래는 그게 가능하지 않아요? 원래 안 되는 건데 어떻게 가능하게 됐죠? 성령으로 잉태가 되어서 죄가 없는 몸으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속죄 제물의 제사를 드려지는 제물이 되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배로서 질그릇에 담겼다는 것은 원래는 쓰임받을 수 없는 사람의 몸을, 부정해서 쓰임받을 수 없는 사람의 몸을 하나님이 쓰셨다. 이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누구를 보여주는 거냐? 우리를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 쓰임받을 수 있는 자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익숙하지만 우리는 원래 주님의 선택을 받을 수 없는 자예요. 죄인이니까. 아담과 함께 죄를 지어서 우리는 주님을 떠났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쓰임받을 수 없는 나를 불러서 오늘도 선택해 주시는 거죠. 우리는 원래 유대인인가요? 이방인인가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은 언약 안에 있나요? 밖에 있나요? 밖에 있어요. 외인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원래 하나님 백성이 아닌데 하나님의 나를 쓸 수 없는 나를 콕 집어서 불러 사용해 주시는 것이 곧 질그릇 안에 담긴 보배이신 예수님이 속죄 제물 되신 것처럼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쓰임받을 수 없는 인간을 사용해 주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어제 이제 이게 깨달아졌는데, 아, 내가 예수 믿고 사는 거는 계속 기적인 거예요. 예수 믿고 이렇게 예배드리고 사는 것도 감탄할 일인 거예요. 다만 익숙해서 감탄이 안 나오는 거지. 이건 진짜 감탄하고 계속 기뻐하고 축하하고 즐거워할 일이더라고요. 자, 세 번째 특징이 있어요. 이처럼 속죄 제물을 담은 질그릇은요, 반드시 깨뜨려져야 돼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완전한 헌신을 말해요. 자, 앞에 말씀 다시 보시면 이 성전 밖에서 쓰던 그릇, 6장 아까 몇 절이었죠? 28절 보세요. 성전 바깥에서 쓰던 그릇이에요. 그러니까 토기는 성전 안에서 예배를 위해 쓰는 그릇이 아닌 거예요. 용도가 그러니까 성전 아닌가요? 성전 밖인가요? 성전 밖에서 쓰는 용도인 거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 성전 안으로 갖고 와서 고기를 다 담아서 삶는 그릇으로 썼어요. 그럼 고기에 이제 닿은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될까요? 자, 제가 질문해 볼게요. 이 고기를 담은 그릇은, 토기 그릇은 거룩해질까요? 부정해질까요? 거룩해질까요? 부정해질까요? 거룩해질까요? 부정해질까요? 거룩해지겠죠. 앞에 내용을 보면 이 고기에 닿는 모든 사람은 거룩해진다고 나와요. 모든 이 고기에 닿는 사람은 거룩해진다. 자, 그러면 다시 질문이에요. 그릇이 거룩해졌어요. 그럼 거룩해졌으면 성전에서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근데 질문이에요. 근데 쓸 수 있는데 앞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를 깨뜨려 버린다. 그러면 쓴다는 말일까요? 안 쓴다는 말일까요? 안 쓴다는 말이에요. 어떤 의미냐면 토기 그릇은 원래는 성전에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이게 용도가 어디였죠? 성전 바깥에. 근데 이게 거룩해졌어요. 그러면 성전 바깥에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거룩해진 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제가 이거를 진짜 그렇구나 하고 배운 적이 있어요. 군대에서 저희 이제 교회 목사님이 이제 부대에서 그 악기 지원 요청을 받았대요. 교회에서 쓰는 신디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부대에서 뭐 이렇게 가요 같은 거 하고 뭐 이렇게 뭐지 잔치하는데 악기를 빌려달라고 했대요. 그래서 그럼 이거 빌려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신디가 없대, 부대에서. 신디 빌려줄 수 있나요, 없나요? 있죠. 근데 그 목사님 그랬대요. 교회 쓰는 건데 빌려달라고? 안 돼. 그러면서 이렇게 예를 들었대요. 너 스님한테 가서 목탁 빌려달라 그래라. 잔치하는데 목탁 두들긴다고 빌려달라고 해라. 그 말 할 수 있냐? 그거 못하죠. 못할걸요? 스님 빌려줄까요? 안 빌려줄까요? 안 빌려준다는 거예요. 당연히. 그럼 신디는 빌려줄 수 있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면에서는 맞고 또 어떤 면에서는 빌려줄 수 있는 거겠죠. 융통성 있게. 제가 거기서 목사님 무슨 말씀하셨냐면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구별된, 하나님께 드리기로 구별된 건데 이거 세상 음악 하는데 쓸 수 없다. 이 말이 저 무슨 말인지 이해되더라고요. 스님의 목탁을 우리가 갖고 와서 뭐 잔치하는데 두들긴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이거 신분이 엄청 날걸요. 무슨 큰 문제라고 생각하고.
토기가 거룩해지면 성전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토기는 원래 바깥에서 쓰는 용도예요. 바깥에서 더 이상 쓰지 않겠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졌기 때문에 더 이상 바깥에서는 쓸 수 없다. 나갈 수 없다. 그런 의미로 하나님께만 드려진다는 의미로 완전한 헌신으로 깨트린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 뭐죠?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여인, 그리고 향유를 깨뜨리는 여인. 이것은 뭐냐면 낭비가 아니라 주께만 온전히 헌신한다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 의미인 거예요. 거룩해진 질그릇을 하나님은 바깥에 원래 용도였는데 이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졌을 때 더 이상 바깥에서 이것이 쓰여지길 원치 않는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완전한 헌신을 원하시죠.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이 보배가 질그릇에 담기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어떻게 됐죠? 죽으셨어요. 성경을 보니까 로마서 6장 10절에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라고 돼 있어요. 예수님이 죽으셨거든요. 그리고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신 상태를 뭐라고 말하냐면 이제는 하나님께만 대하여 산 자다. 이게 뭐냐면 완전한 헌신이에요. 예수님이 깨어지니까 어떤 자가 되었냐면 원래는 깨어지기 전에 이 땅에 계실 때는 죄의 영향 아래에 있었어요. 맞죠? 세상 주관자는 사단이잖아요. 죄의 영향 아래, 사망의 권세 아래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죽으셨죠. 근데 예수님이 완전히 깨어지니까 어떤 자가 되었냐면 하나님께만 대하여 산 자, 완전 주님께 헌신된 자가 되었죠. 그 전에는 헌신된 자가 아니냐, 그런 의미는 아닌데 성경은 부활의 의미를 그렇게 설명해요. 자, 우리를 보세요. 우리는 보배를 질그릇에 담은 자죠. 예수님처럼 이제 어떤 자가 된 거냐면 하나님께만 대하여 살 수 있는 자가 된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하여 우리가 함께 살아났다고 성경 보면 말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만 드려지기로 헌신된 자예요. 하나님께만 드려지기로 깨뜨려진 자예요. 우리의 인생을 기억하세요. 나는 주님을 위해서만 살기로 결정된 자예요. 질그릇이 거룩해지면 깨어져서 더 이상 세상 밖에선 절대 못 쓰이게 되듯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서만 살도록, 하나님의 거룩함을 위해서만 살도록 깨트려진 자, 세상에선 결코 쓸 수 없는 자, 세상에서 쓰여지면 안 되는 자라는 것을 기억하면 돼요. 마지막 네 번째는요, 이 속죄 제물을 담은 질그릇이 깨뜨려진다는 것은 자아를 부인하는 것을 말해요.
자, 질그릇에 담긴 보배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을 말하죠. 자, 이 예수님이 보세요. 질그릇에 예수님이 담겼다는 거, 아, 죄송해요. 질그릇에 보배가 담겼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사 드릴 때 질그릇에 뭐가 담기죠? 속죄, 제물. 질그릇에 예수님은 육신이라는 질그릇에 예수님이 담겼어요. 보배가. 보배가 곧 속죄, 제물이죠. 제사에서 질그릇에 담긴 속죄 제물이 깨어진다면 예수님도 속죄 제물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인간의 몸이신 질그릇에 담겨져서 깨뜨려지는 거, 죽는 거, 이게 똑같은 원리인 거예요. 레위기에서 이 내용이 나온 이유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죽음의 자리까지 갈 때 예수님을 보세요. 채찍에 맞고 사람들에게 모함을 당하고 그리고 못에 찔리고 창에 찔리면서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면서 마지막 깨뜨려지는 거예요. 질그릇이 깨질 때 완전히 와장창 깨져서 어떻게 더 이상 조각을 맞출 수도 없을 만큼 조각조각 나서 완전히 와장창 깨어져 버리는 것을 말해요. 이 깨뜨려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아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있어요. 자아의 죽음. 완전한 헌신이 우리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완전한 헌신이 그냥 되나요? 아니에요. 반복된 자아의 죽음이 필요해요. 우리는 역시 예수님 안에서 질그릇에 보배가 담긴 자예요. 세상에서 더 이상 쓰임받으면 안 돼요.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도 안 돼요. 우린 주님께만 쓰임받아야 돼요. 그러려면 필요한 게 무엇이냐면 자아의 부인이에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말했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끊임없이 자아 부인, 이 새 것이 된 삶을 살려면요, 필터링을 해야 돼요. 필터링. 이제 보는 것과 듣는 거, 깨닫는 거, 생각하는 거, 마음 먹는 거, 말하는 것을 계속 필터링을 해야 돼요. 뭘로 필터링 해야 되죠? 말씀으로 필터링을 해야 돼요. 이게 바로 자아 부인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본 것을 내가 본 대로 판단하고 싶은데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판단해야 되잖아요. 내게 뭔가 소리가 들려와요. 아, 이건 참 기분 나쁜 소리야, 속상한 소리야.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다시 들어야 돼요. 어떤 소리는 나한테 어떤 메시지가 있는 소리일 수 있어요. 나에게 들려오는 아픈 소리와 고통스러운 소리는 때에 따라서는 너 이제 그 자리를 좀 떠나라 하는 주님의 메시지로 들려주는 소리일 수도 있는 것이에요. 어떤 소리는 너 이제 그 자리에 좀 머물러라, 이제 또 그것 좀 그만해라, 이제 그것 좀 시작해라 하는 어떤 그냥 삶의 다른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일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들린 대로 판단하지 않는 거, 자아부인이잖아요. 보는 대로 판단하지 않는 거, 자아부인이잖아요. 결정한 대로 살아가지 않는 거, 자아부인이잖아요. 자아부인이 될 때 곧 헌신, 깨뜨려진 삶이 되는 거죠. 깨뜨려질 때 깨뜨려진 완전한 헌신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이에요. 말씀. 질그릇과 같은 삶을 인식하는 거. 그 질그릇으로 정말 살려면 계속 말씀을 읽으면서 필터를 교체해주고 필터 청소해줘야 돼요. 저 앞에 수영장 있잖아요. 저 필터는 교체하는 필터가 아니에요. 저 교체는 청소하는 필터예요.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저걸 깨끗이 청소해요. 그럼 다시 물이 깨끗하게 돼요. 말씀은 어떤 역할이 있냐면 나를 내 안에 들어온 찌꺼기를 계속 다시 정리해주는 필터 역할을 해줘요. 저 필터는요, 깨끗하게 해서 쓸 수 있지만 몇 년 동안 반복해서 쓸 수는 없어요. 1년에 한 번씩은 반드시 갈아줘야 돼요. 새 걸로. 정수기 필터 어떤 시간이 지나면 새 걸로 갈아주죠. 말씀은 이런 역할을 해요. 말씀은 내 안에 들어와 있는 더러운 것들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또 깨끗하게 다시 씻어주는 역할, 막아주는 역할, 거름망 역할, 이 역할은 필터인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아, 내가 질그릇이구나 아는 것, 그 다음에 말씀 읽기, 말씀 암송, 말씀 외우며 말씀 깨닫고 말씀 드리며 계속 눈과 귀와 생각과 입술과 마음에 말씀을 필터링하는 작업을 반드시 해야 질그릇으로서 질그릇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거죠. 이 왕상기도문은 그것을 하도록 도와줘요. 여기에 있는 내용은 우리가 내 눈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내 눈으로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내 눈은 하나님 보실 때 어떤지, 내 마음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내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지, 이 두 가지를 계속 필터링하도록 도와주는 기도문인 거예요. 우리가 이 기도문을 사용해서 기도할 때 내 안에 자아의 깨어짐과 온전한 헌신의 길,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은혜가 부어진 통로로 사용받을 수 있는 거죠. 고린도후서의 예수님은 반복해서 질그릇에 담긴 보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배웠으니까 오늘 질그릇에 담긴 보배로서 깨어짐의 기도와 그리고 헌신의 기도들을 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